좋은 것 같은데요?
더 좋은 것 같은데?
밥 먹읍시다.
카메라, 카메라 엎어졌네.
밥 먹읍시다.
맞지?
소리 여기 인사해봐. 안녕 해봐.
Hello 해줬어.
<laughs> 많이 컸네. 밥 먹읍시다. 식기 전에. 자, 어느 쪽에 앉을래요?
와. 소, 소 여기 앉을래?
나 이쪽에 앉아.
엄마 여기 앉을게. 아빠, papa here.
아빠 여기 앉고 아니면
응, 엄마 here.
아니, 카메라가 너무
엄마.
아, 부담스러워?
<laughs> 너무 가까이서 안 찍을게 그러면.
소리야 기도할 거야? 저 기도 잘하는데.
기도할 수 있어?
잘하는데.
정말?
<laughs> 기도하자, 기도하자.
집사님 기도할까 그러면?
집사 기도.
응?
누가?
야, 코리아니시로 기도하자.
응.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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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맛 아니요, 이렇게 너무 맛있는 거
그냥 간단하게 차렸거든. 그래서 그냥 뭐
어,
차려주셔서.
그냥 김치하고 그냥
감사합니다.
네.
멸치 혹시나 싶어갖고 주세요.
저 어떻게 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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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물 드릴까 물? 이거 고추 고추 매운 거거든.
아니, 저 물, 물, 물 주세요.
이거는 빼야 돼.
Kindergarten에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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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T.
<laughs> 먹자. 먹자 먹자. 그 락스 더 있으니까 좀 더 먹어.
네.
소리 좋아하는 거다, 맞지? 솔 drei Jahre groß.
음.
Kindergarten. 그렇지. 그렇지. 엄마 짠. 뭐야?
어?
별로 안 그러네.
<laughs> 예, 이쁜 얼굴 한번 또 한번 보자.
그냥 하, 딱 앞에 나가야 돼. 부끄러워? 괜찮아?
그림 한번 그려봐봐.
저 눈, 코, 입 희한하게 그리잖아.
아, 정말? 응? <laughs>
엄마도 아직도 먹고 있지.
다 와서 잘 살 수 있겠지.
당연히 잘 살지.
그래도 이렇게 그 다른 데 도시 모르는 데 가는 거보다
응.
그치, 바지보다 내가 낫겠지.
여기 오래 살았잖아.
많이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응. 너도 좀 찍어줘. <laughs>
잘 안 된다. 뭔가.
짠!
그래서 뿌이 해줘. 뿌이 잘하네. 잉. 라이아래.
<laughs>
뿌이. 뽀뽀.
Like some milk for the coffee?
뽀뽀해줘 그라.
아,
구독과 좋아요.
어, 맞아, 맞아.
하나.
해봐.
하트 해야지. 하트도. 그렇지.
<laughs>
주바. Guten Appetit.
Guten Appetit.
Dankeschön, guten Appetit.
응. 한번 보자. 쯔베치겐이 더 맛있는지 아프리코제가 더 맛있는지.
얘가 이름이 뭐라고요? 주베?
음.
주베? 주베 뭐시기?
아우, sour.
Zwetschgen.
되게 sour네. 이거 먹어, 이거. 아우, sour.
소리 좋아하는 사워.
좀 더 있어야 좀 더 있어야 됐었나 보네.
응?
좀 더 익을 때까지.
아니야, 이, 이게 아니고 이거
이걸 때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좀 sour해.
원래 그런 거야?
아,
응. 나 나이 드니까 이제 sour한 거 잘 못 먹겠더라고. <laughs> 아프리코제가 좀 나을 거야.
음, 맛있는데?
먹고 아프리코제 먹어.
아, 진짜 작게 주자. 진짜 작게.
아, 딱딱하다고?
응, 지금 이렇게 시선을 끌고 있는 거야. 빨리 먹어. 소리랑 같이 먹어야겠다.
많이 뿌려, 많이. 아니, 많이 뿌려. 이거, 이거 푹 해갖고. 어. 어.
어, 너무 많네.
우리 엄마 봐.
너무 많아.
<laughs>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너무 많아.
<laughs> 이 근데 어 Luft라 갖고 이게 많아야 맛있어.
수연이 많이 뿌려야지. 그래도 막 소리 먹고. 오케이, 소리. 오케이.
아, 먼저 먹고.
그다음, 그다음 언니 주세요.
어. 그다음 누구 줄 거야?
소리가 가서 여기 내려서 내려서 이거 이거 들고
가서 언니 가서 주, 내려와서 언니 주고 와. 야, 들고 텔러 들고 이츠네이면 하고.
누구 주나 안 보자.
자, 주고 오세요. 아, 그럼 하우스
절로 가야지.
Ah, ouais.
Platz 있어?
근데
없어.
Platz 있어?
음.
어, 됐네, Platz. 어디 가면 됐네.
<laughs>
어, 또, 또 줘야지.
스테판.
아저씨도 줘야지.
우린 안 줘, 우리?
Dankeschön.
여기 또.
오, 고마워. 잘 먹을게.
Danke schön 해야지.
응?
마마. Danke dir.
<laughs> 왜 하스구나. 자, 자, 안녕.
한 번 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어?
Bye.
바이바이.
언니도 좋지? 비가 안 오네.
소리 안녕. 안녕. <laughs> 잘 가. 바이바이.
Bye bye.
<laughs> 어, 이따가 만나. <laughs>
I really think the two of them are gonna will fully be with us. I think she's a little scared too.
It's almost like she's gonna be able to breathe clean oxygen again.
Oh, big whale just jumped right there.
They're chilling. They're
이렇게 잘랐습니다. 속옷도 이것도 잘라서 짧은 치마로 만들어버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잘랐는데 원래 여기 살 때 원래 모양이 별로 안 이뻤는데 어쩔 수 없네. 아, 오늘의 점심 간단한 피자 만들었고요. 그리고 토마토 수프 이렇게 금요일에 간단한 점심입니다. 오늘의 나만을 위한 저녁 식사 좀 푸짐합니다. 돈가스. 돈가스 소스를 딸내미가 사줘갖고 돈가스 먹습니다. 여기 주문 제작한 롤러가 왔습니다. 이건 아니고 여기 세 개. 는 애프터 들어갑니다.
적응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뭐든 하긴 한데. <laughs> 야, 들어가, 들어가. 살려면 들어가지, 자꾸. 야, 돌아 너는. 들어가, 들어가. 야, 겁도 없냐, 너는. 들어가. 나이, 니지. 야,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야, 씨.